오늘은 라이프애프터 할 때 진상 유형 3가지 내가 말해볼 거야. 라이프애프터 할 때 갑자기 강퇴해서 아무 말도 안 하는 사람. 오늘도 게임하고 있었는데 내가 게임이 있어가지고 용암 정예를 가입했어. 근데 바로 강퇴시켜버리는 거야. 앞으로는 강퇴 전이나 강퇴 후에 자기 캠프원이 같이 가야 된다, 귓말이라도 해주면 좋겠어. 다음이야. <clears throat> 라이프애프터 할 때 귓말로 나보고 유튜브 계정을 자꾸 샀다고 하는 사람이 많아. 특히 또 보면 장원이 나자 유명한 아이디도 아니야. 보면 굉장히 장원이 났지. 근데 나한테 귓말을 하려고 만든 계정인가 봐. 어느 날은 한 7장원 되는 캐릭터가 내 캠프 가입해서 헛소리 짓거리고 탈퇴해버리더라고. 바로 내가 강퇴시키려고 하다가 형님들이 막 이상한 스파이 왔다, 얼른 강퇴시켜라 막 이렇게 하는데, 하여튼 유튜브 계정을 샀다, 얼마 주고 샀냐 계속 그런 식으로 장난을 쳐. 근데 구글 계정이 무료인데 그걸 뭐하러 사나? 또 내 채널 계정에 처음부터 끝까지 내 얼굴이 나오는데, 계속 나오는데 내 얼굴을 샀냐고 물어보는 게 나을 것 같다. 참. 응? 놀리려고 그렇겠지. 별로 열받진 않아. 그래. 하고 세 번째 유형이야. 세다고 자기가 왕인 사람. 이 이야기를 안 하려고 했어. 왜냐면 저번에 있던 캠프에도 그 시장님께서 더 이상 하지 말자 이렇게 하셔가지고 안 하려고 했어. 했는데 이제 말한다. 어차피 나도 내 캠프 가지고 있고 누구한테 그런 거 없으니까. 그분이 솔직히 게시판에서 저보고 뭐라고 하길래 미웠던 거고, 자기 캠프엔 절대 가입 신청 넣지 말래. 짜증났고 지금도 싫지. 싸우는 김에 이판사판이지. 나보고 철새라고 하니까 나도 화나서 그런 거지. 내가 그 후로 1년 6개월간 같은 캠프 있던 것도 인증을 했어. 근데 내가 저격수에 허접했던 난 그냥 그분이 철새라면 나는 철새가 돼버리는 여론도 싫었던 거고, 조금 세다고 사람 무시하지 마. 그래서 나도 조금 게임 열심히 해서 그분 캠프 사람들 중 나보다 약한 사람 캡처해서 게시판에 올렸던 거야. 똑같이. 난 지금도 그분 캠프 공팟은 들어가지도 않아. 제발 그러지 맙시다.